신앙생활의 기초는 예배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공급하시죠. 어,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어, 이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배자의 삶입니다. 좋은 예배에는 좋은 예배자의 삶이 있습니다. 반대로 예배자의 삶이 온전하지 않다면 그 어떤 예배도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은혜를 공급받는 삶을 살고자 한다면 먼저 어, 그런 예배를 드리기 원한다면 먼저 나의 삶을 바로 세워야 되는 것이죠. 사무엘하 팔 장을 찾아보면 그 제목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이기다. 이게 사무엘하 팔 장의 제목이에요. 그 제목처럼 내용을 보면 다윗이 이기는 얘기만 나와 있어요. 주변의 모든 민족들과 전쟁을 하는데 할 때마다 다윗이 이겨요. 육 절 팔 장, 사마 팔 장 육 절 십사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반복되어 나오는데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다윗이 이긴 거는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어요. 그 이유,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기게 하신 이유에 대해서 사무엘하 팔 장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다윗은요, 정의와 공의를 행했습니다. 즉 의를 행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의를 행하는 다윗에게 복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을 원한다면 의를 구해야 됩니다. 오늘 이게 묵상의 제목입니다. 복을 원한다면 의를 구해야 돼요. 복을 원한다고 그래가지고 복만 구하면 그것은 기복주의 신앙이죠. 하나님 주시는 복을 원한다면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를 행해야 됩니다. 의의 본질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착한 사람이란 말을 듣기 위해서 착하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는 인정을 받기 위해서 의를 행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착하고 의롭게 살아야 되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이 세상에서 말하는 의와 성경이 말하는 의의 차이입니다. 이 세상에서 말하는 의는 도덕적으로 맞느냐 틀리냐 옳으냐 그르냐 하거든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의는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의 의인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행동하고 말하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지 슬퍼하는 건지 생각해야 됩니다. 그게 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점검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하나님을 근심시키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마음을 품고 있습니까? 세상에서 어떤 마음을 품었다고 그걸 죄라고 하지 않거든요. 근데 성경은 어떤 마음을 품는 것만으로도 의라고도 하고 죄라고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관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말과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잘라내십시오. 어, 기뻐하실 마음을 품고 말을 하고 행동을 하십시오. 하나님이 다윗을 이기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복을 원한다면 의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서 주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그랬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말라야 복이 있습니다. 우리는 의에 주리고 목말라야 됩니다. 우리 가정이 복을 받기 원한다면 가정에서 하나님의 의를 세우려고 해야 됩니다. 건강해지기 원한다면 우리 몸으로 하나님의 의를 세우려고 해야 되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몸을 써야지 하나님 미워하시는 일에 몸을 쓰면 안 되는 겁니다. 물질로 복을 받기 원한다면 물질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세워야 됩니다. 어려울수록 더 그래야 됩니다. 제가 성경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세상 깨닫게 된 게 있어요. 복음서를 보면 주님께 나온 사람들은 다 어려운 사람들이에요. 저주받은 문둥병자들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어, 태어날 때부터 앞 못 보던 소경, 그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렇죠? 아들이 귀신 들리고 딸이 죽을 병에 걸린 부모들 안타까운 마음으로 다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 주는 그들은 주님의 은혜로 문제를 해결받았어요. 어렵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왔어요. 우리는 반대로 어려우면 안 나와요. 오늘 아예 별로 기도할 기분이 아니고 예배할 기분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건 순서가 뒤바뀐 거예요. 어려울수록 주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어려울수록 주님이 기뻐하실 삶을 살려고 해야 됩니다. 어려울수록 주님이 기뻐하실 의를 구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되고 말씀 붙들어야 되고 봉사해야 되고 선한 말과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어려움을 이기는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하루 의를 구하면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의를 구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이기게 하셨는데 오늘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